캉텐이 먼저 온대요.
못 들을 수도 있대요. 열한 시 십 분.
이제 집 도착 다 해간다.
열한 시, 예, 열한 시 십 분쯤 오신다 했어요.
이거, 야, 이거 하면 오겠네. 그럼 그때 쓰리백 바로 조져야지.
주지.
안 돼? 나이스.
키키님,
왜?
그 제가 키, 키 백구십이에 칠십구 킬로그램로 바꿨거든요.
예.
근데 이게 좀 잘 돼가지고
어, 예.
그래서 그냥 이름도 그냥 트레제게로 바꿨습니다.
오, 멋진데.
<laughs> 너무, 너무 성인.
아, 아, 진짜 멋지다니까. 어, 잡았다. 잡, 잡아.
잡다, 잡다.
오, 쉣.
Holy shit, motherfucker.
내 캐릭터 말티니처럼 만들었는데, 씨발.
이거, 이거 사삼삼 맞죠?
응.
어, 좋다.
어?
아씨, 커서 떴는데.
아, 굿.
어, 미안. 제발 따줘. 아, 이거 짧게 가야
네, 프레스 프리스타일이 아닙니다. 네.
<laughs> 제발.
아니, 그 프리스타일 드립 제발 그만 좀 하세요.
듣고 있나요?
데라이트.
데리 흐트.
데라이트 아니에요?
베이르트. 베르말, 베르말.
가운데. 오케이. 어,
아, 왜 이렇게 짧게 가냐?
까비, 까비.
까비, 와, 까비, 까비.
아, 쏘리.
이거 받아줄게, 뒤에서. 오케이. 자, 뺐어.
나이스.
나이스. 와, 나 지금 샤워도 못하고 싶어 게임하고 있네.
어?
땀이 찌들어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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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땀내, 땀내, 땀내.
바로.
마무리. 어,
까비.
아,
오른발 걸렸다.
오른발 잡이가 아닌데.
오른발 잡입니다.
어?
아, 예.
감사합니다.
베일이 오른발 잡이 말도 안 되죠? 와, 제끼는 것 봐. 역시 메시.
Check it, check it, check it.
메시. 아까라 메시. 아까라 까까까 쪼까라 메시. 자, 짧게 들어. 어.
아우, 쉣. 오, 함식.
오, 우, 디, 디.
나이스.
함, 함식 존나 좋다.
햄스.
이거 뒤로 빼다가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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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전환 들어.
오, 오, 오. <laughs>
반대, 반대. 나이스.
나이스. 오.
우, 쉣. 근데, 그, 이 신님 키, 키 큰데 그래 안 느려 보이노?
저 공격수로 했어요. 저 뭐야, 알에프.
어,
팔십이밖에 안 돼요.
어, 옥상가? 아니네?
키 줄인 거예요, 원래 거보다.
두 번 있네.
오, 마키님 뚝배기 맞았다.
그 우리 뭐 수비가 워낙 잘해서 숨이 없어도 티가 안 나노.
나이스.
반대 있다. 어?
반대.
아,
까비,
마키님 실망입니다.
아니, 이거 키킹 때문에 혼동 왔어, 혼동 왔어.
까비, 까비.
아니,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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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소리야.
오!
아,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아, 까비 없어요.
아, 이거 반대 있다 해가지고, 그거밖에 안 보여가지고.
응? 안 돼.
오, <laughs> 뭐야.
뱅글뱅글하고 있-
빙글, 뱅글, 뱅글, 뱅글. 이하. 때리.
오, 오. 램팟? 램팟?
오, 오, 좋다.
오, <laughs> 로켓 발사.
아싸. 아니, 대가리 박치기 싫은가, 이거. 어, 강탄이 와야 빨리 쓰리백 하는데.
그,
아.
어,
미안.
오. 실수.
와.
나이스. 어이구, 밑에, 나이스.
막았다, 막았어.
막았다.
와, 수비 너무 잘해.
넥스트 아닙니까?
어, 뭐야, 네스타, 내, 내가 네스타 만들었는데.
<laughs>
어! 아씨.
나이스.
와, 나이스.
어, 수비 벽이다.
어, 뭐야. 쏘리, 쏘리.
아니, 뭐긴?
아, 전 그 사이로 갈 줄 알았는데.
어째 사이드 중앙으로 와야 되니까? 중앙 마크 해버리기. 바로 뺏어버리기.
나이스.
여유, 여유.
사이드, 실, 어.
우리 많아요.
만해. 우리 만해.
와.
까비, 까비.
드리블 잘, 잘 들이제끼는데. 꾸꾸까까?
어? 저기?
<laughs> 토할 뻔했어.
꾹꾹, 꾹꾹, 어. 자, 때리. 아.
아, 까비.
지금, 지금, 지금 한국 누구예요?
아, 죄송.
키키님이요.
약간 술 먹은 사람 있어요, 하나.
마키님 넣고.
아,
뭘 술 먹어요? 나 술도 안 먹었는데. 으!
오! 오!
응?
오!
됐어.
와, 이랬다, 이거.
와!
꾸꾸까까.
나이스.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이야.
저, 저, 저,
숨이 올라자, 올라자마자.
하지 마세요!
트레제게, 트레제게 나이스, 트레제게
그,
하지 마세요,
나이스.
그, 한 번만 더 하면 큰일 나요, 진짜.
하지 마세요.
패스가 많이 안 좋았는데, 트레제게 나이스.
어, 어, 죽을 뻔했어.
역시, 역시 까까.
이게 왜, 왜 된 건지 모르겠네. <laughs>
아니, 왜 대단히 내 시야가 벌써부터 당신한테 내 눈이 들어가 있다니까.
왜, 왜 된지 모르겠지만, 트레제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이거 엄청 빠르네. 백구십인데 엄청 빠르네.
그래, 이게 키가 오히려 아주 큰 거보다 밸런스 있게 맞추면 더 플레이가 잘 된다니까. 헤딩도 잘 돼. 점프 높다, 높, 높.
응. 아, 전판에 헤딩골도 넣어가지고.
그러니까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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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기가 빠르거든, 생각보다.
밸런스가 나네.
달리기 다 찍었죠?
예.
꾹꾹 깎아 좋네.
아.
그거 하지 마세요, 꾹꾹 까까.
아, 예.
그거 하지 마세요, 그거.
왜요?
네?
역겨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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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어.
아니, 근데 저는 두꺼비보다 나은 것 같아요.
지금 또 두꺼비 나올라는데 괜찮네.
전 끄끄가 더, 더 안 좋은데.
지금 또 두꺼비가 또 출연하려고 하는데, 이거. 그거는 그거잖아, 그, 뭐야, 그,
음, 신체 아니에요, 신체.
텔레비에서 귀신 나오는. 내가 밀었어요. 카, 카카니?
까비.
아, 누구 계속 카톡 보내, 누구야, 이거. 사이드, 반대, 반대. 안 돼.
찌른다. 크로스.
응? 컵백이야? <laughs>
그네.
너무 더럽고.
원래 더러워.
<laughs> 아, 너무 좋고.
계속 밀게, 그냥.
어디가 받아. 오, 다니 아우베스. 어, 들어가야지.
오!
바, 박스 들어가.
네, 뒤에 있다가 들어가려고 했어.
아, 벗겨졌다.
응?
오케이.
오!
뺏겼어. 어?
아, 까비, 까비, 까비.
어, 뭐야, 이게 안 돼?
아, 이거 태클해서 막은 건데. 아, 알베스는 너무해. 컷백이야? 응? 오,
뭐, 이걸 때리네?
응, 슈시양.
역시 빛광연. 눈깔이 쫙 째진 게 아직 빛광 같구만. <laughs>
술 드시고 오셨구만.
아니, 뭘 술 먹어. 술 안 먹었다니까. 어.
어, 트레제게 나이스. 가운데로 뜁니다.
아, 잘
우와.
와, 지렸다.
와, 타이밍이 지렸다.
실패했어.
마무리, 마무리 조져.
어.
뭐야.
<laughs>
아, 씨.
아니, 미친. 아.
아, 비켜, 비켜, 비켜.
어. <laughs>
<laughs>
아니,
어.
어디야, 어디야?
호랑나비, 호랑나비, 호랑나비.
지랄하지 말고 마무리 조져.
어.
아.
오.
야!
까비, 까비.
아니, 그냥 마무리 조지라니까.
마키님, 쏘리, 쏘리.
아니, 아니.
아.
아, 좀 어렵게 들은.
준비는 하고 있었는데 뒤로 가고 공이.
아니, 캉텐이 빨리 와야 내가 꼭 가까로 들려주는데.
안 돼, 안 돼. 하지 마세요.
<laughs> 아니, 코트가 하는 거잖아, 이거.
그, 그, 그건 두 번만 더, 더, 더 진짜 이적합니다.
그럼 한 번은 더 해도 된다는 소리?
어.
응? 아, 내 여자친구 사귀고 싶다.
다음 년, 다음 생에요?
어, 죄송합니다.
나이스.
야, 여자친구한테 이럴 건데. 꼭 깎아.
어, 그러면 금방 차입니다.
러, 러브돌 거고. 오.
으!
나이스.
와우.
오, 막았다, 씨발.
와, 근데 저거 실수 안 때리네.
어, 어,
나, 어, 캉탱 들어왔다.
캉테 오자마자 바로 꾹 가까이 해줘야지.
어, 저거를 패스 저렇게 하네. 완전 뒤에.
아, 청춘 가야겠다.
아, 아, 아.
<laughs>
아니, 한 번만 할게 해야지. 캉테님 반응 보고 싶단 말이야. 한 번 하게 해줘. 갑자기, 어어, 이럴걸. 캉테님 좀 그만 좀 뛰어다녀.
달리, 달리, 가운데.
체력 봐, 씨.
아, 늦었어.
잠깐만요. 네.
근데 어차피 저만 까이는 게 아니잖아요. 상대편도 까이지 않아요?
그렇죠.
오,
와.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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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빠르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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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까비야.
아, 이게 왜?
씨발.
엘리트가 제일 빠르다고?
킥 보고 있었지?
바로 찔러버리지.
나이스.
한 번 더.
다시 뒤로 줘버리지. 여기 가까워버리지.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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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어, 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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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장.
아니,
어떻게 안
와.
씨발.
되냐?
아니, 골키퍼 태클했는데.
우리 반칙이네, 우리 반칙.
아니.
아니, 이건 반칙 주고 저건 안 주네.
아.
어, 뭐, 나를 조졌는데.
아니, 씨. 씨발, 개새끼가.
나 원래 콩성님 찍은 건데 별로 가네.
뭐 있어요?
어,
어, 죽을 것 같아, 제발. <laughs>
미안해요. 이게, 이게 생리현상이라 어쩔 수 없어요.
겹친다. 빌어야겠다, 내가. 어.
어.
어?
뭐야?
아니, 왜 안 끊겨, 씨발. 어, 오,
뭐야?
뭐야?
와, 오바이트 킥. 어.
어, 위험했어요.
집중, 집중.
헤딩, 헤딩 들어. 오, 헤딩 잘 따네.
진행 잘 되는데?
어?
야, 나이스.
사이드 그렇지.
오른발 간다. 아, 어, 아!
나이스, 마키님! 네. <laughs>
너무 좋아하시는데?
아니.
기님?
네?
어, 너무 좋아하신 거 아니에요?
저, 저 원래 마키님 사랑해서 그래요.
어디야, 공?
마키님 저랑 사귀어요.
나이스.
아, 손, 손 시계 넘으시네.
아, 샷.
어, 마키님, 여보세요?
목소리를 잃, 잃으셨다.
귀를 잃으실 수도.
어, 방금 토, 토 좀 하고 와가지고, 어,
<laughs> 아.
어,
토할 것 같아서.
못 들을 건 못 들어, 못 들을 거 들어갖고. 어, 까.
오, 까비.
오, 뭐야. 공 잡은 게 아니었네?
어, 저, 바로 뺏어? 바로 질러?
와, 나이스. 다시 보도. 한 번 더. 오,
드리블 제끼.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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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제끼 또.
어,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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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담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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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담궈.
아, 줬는데.
제끼, 제끼, 제끼. 흔들어 제끼. 흔들어, 흔들어, 깍. 흔들어.
그렇지.
와, 흔들어 제끼요. 제끼, 가운데 제끼. 아, 가운데 제끼라니까.
아,
가운데 제끼, 제끼라면 나와 하라니까.
뭐야.
왜?
저 반치, 저 반치.
오케이, 잘 끊었습니다, 흐름.
제가 간만에 텐션이 높은 이유가 제가 이틀 쉽니다, 이제. 예.
아, 부럽습니다. 쉬고 싶다.
오, 우와. 때리.
어, 완벽.
나이스.
어, 그,
어, 근데 홀란드 키, 키 잘 맞췄다, 야, 그거.
이 느낌이, 이 느낌이야.
아, 딱 좋은데요?
그래요. 그래, 딱 좋았습니다. 딱 좋아요.
여기 팀 어디죠?
유벤투스.
유벤투스.
이벤트.
주변,
근데 솔직히 강팀이랑 좀 해봐야 돼요. 이게 전술 판독 돼야 돼.
어허, 이런 팀 정도는 쉽다.
아니, 소- 솔직히 말하면은 약간 그런 게 좀 있잖아요. 솔직히.
있죠.
응.
저렇게 멀리 줄 건데, 어,
뭐.
오, 뭐야.
안 돼?
아, 이분 흥분하셨네.
이분 흔들어 제끼시네.
이분 에프에이인데 흥분하셨네.
아, 근데 캉테님 안 오시는 거 싫은 거 전화 바로 때려야겠다.
나이스, 나이스.
아, 쓰리백 하고 싶단 말이야.